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운진은 한데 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아마도 예, 시민분들과 우리 경찰관분들은 왜 우리가 투쟁을 하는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희 회사는 어려운 난관 속에 임금을 반납하고 무급휴직을 쓰고 SK하이닉스가 마이크론 매각이 될 위기에 있을 때도 저희의 기술력으로 회사를 키워왔습니다. 저희 경영진은 저희와 약속한 부분을 깨고 에스케이그룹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지키는 동지의 약속 해골 두 쪽마저 지킨다. 노조 깃발 아래 뭉친 우리 구사대 폭력 물리친 우리 파업투쟁으로 뭉친 우리 해방 깃발 아래 나선다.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